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포스코DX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볼 거고요. 자, 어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었는데 오늘은 다시 한번 이제 오 퍼센트대 낙폭을 보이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던 이 중요한 장기 이평선 지지라인까지 거의 다 왔거든요. 앞으로 포스코디엑스가 어디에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버티는지, 버티고 난 다음에 흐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오늘 방송을 통해서 전부 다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마지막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은 뭐 제 방송뿐만이 아니고 요즘에 포스코DX 검색을 해보면은 종목이 올라가고 있는 이 상승에 대한 배경 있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재료. 이 재료가 기존에는 이차전지였다면 지금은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죠. 이차전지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포스코디엑스가 갖고 있는 본업, 스마트 팩토리, 뭐 로봇이라던가 아니면 에이아이. 요즘엔 이제 엔비디아가 최근에 있었던 지티씨 일정에서 인공지능 로봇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물리적 에이아이가 앞으로는 로봇 산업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할 거다라고 밝혔는데, 여기에서 얘기하는 물리적 에이아이가 포스코디엑스가 갖고 있는 이 피지컬 에이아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테마의 분위기가 조금씩 넘어오면서 재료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얘기하면 이차전지 딱지를 뗀 것부터가 이미 그냥 호재라고 보시면 돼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뭐 작년에도 그랬고 뭐 이번 연도도 지금 마찬가지지만 앞으로 좋아질 거다 좋아질 거다 하는데 전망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이차전지 자체가. 근데 포스코디엑스가 왜 이차전지로 엮였었냐면, 자, 우리 지금 포스코그룹사에서 이차전지 소재 사업에 돈 엄청나게 때려붓고 있잖아요. 뭐 칠십조 원씩. 해외에도 공장을 짓고 뭐 국내에도 공장을 짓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홀딩스, 그 다음 뭐 필바라 리튬 솔루션 등등 계열사들이 이차전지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초기 단계니까 계속해서 공장을 짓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공장이 그냥 딱 지어지고 나서 알아서 굴러가냐? 그게 아니죠. 공장이 준공되고 나면 뭐 장비도 들어가고 설비도 들어가고 공장을 운영하기 위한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걸 자동으로 관리하는 게 포스코디엑스의 스마트 팩토리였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차전지의 주가가 한참 좋았을 때 어땠어요? 이런 파동 나왔잖아요. 힘 받아서 쭉쭉 갔었잖아요. 근데 이차전지가 무너지니까 얘도 같이 빠졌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차전지가 아니고 슬금슬금 바꾸고 있죠. 로봇이랑 에이아이, 뭐 최근엔 뭐 엘엔지 인프라에 대한 모멘텀도 나왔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다는 건 포스코디엑스의 체질이 점차 좋아지고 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여기서 뭐냐면, 재료가 바뀌었다고 해서 이렇게 내려갔었는데 이렇게 올라가느냐? 솔직하게 얘기하면 불가능해요. 불가능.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자금이 계속 들어와요. 이때만큼. 그러면 모르죠. 근데 지금은 앞에 들어왔었던 수급 대비해서도 진짜 적어요. 뭐 물론 최근에 비하면 말도 안 되게 많죠. 근데 한참 올라갈 때 비하면 여전히 적거든요.
그래서 포스코디엑스가 이제 최근에도 저항 걸리는 자리가 어디냐면 사백팔십 일 이 년선이랑 이백사십 일 일 년선. 저는 지금 검정 색깔 선, 보라 색깔 선으로 설정을 했는데 여기에서 저항 맞고 지금 주춤하고 있죠. 그럼 포스코디엑스가 완벽하게 정배열 상태가 되려면은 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번에는 만약에 주가가 다시 우상향을 한다고 했을 때 이 박스 구간 있잖아요. 이 저항대 위에 주가가 안착을 해야 돼요. 위에서 새롭게 라인을 만들고 주봉상으로 많이 쌓여있는 이 매물대 있죠, 여러분들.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포스코디엑스의 전체 매물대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 십오 점 칠 퍼센트의 비중을 보이고 있는 삼만 천 원대, 이만 사천오백 원대 물량 소화를 하고 나서 이렇게 가야 돼요. 완만하게. 그래서 당장 포스코디엑스는 급하게 볼 게 아니고 좀 천천히 보셔도 돼요. 제가 이번에도 여러분들 내려가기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었죠. 급하게 매매하려고 하지 말고 바닥에서부터 어차피 올라가고 있고 들어왔었던 수급이 있는데 주가 내려갈 때 보면은 요 수급이 지금 많이 빠지는 게 아니잖아요. 뭐 대량의 거래량을 동반하는 매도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는 장기 이평선에서의 눌림목 차분하게 보자. 앞에처럼 좋은 타이밍을 줄 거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렸었죠. 자, 실제로 제가 삼 일 전 삼월 이십사일자에 찍었었던 영상이 하나 있는데 이거 내용 자막 켜놓고 간단하게만 조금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만약에 포스코DX 지금 추매를 내가 고민하고 있다. 그러면 어중간한 자리에서 대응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예 그냥 밑에 내려왔을 때 중장기 이평선을 터치하는 자리에서부터 슬금슬금 분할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금액으로 보면은 전 일단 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백이십 일 이평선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황 색깔 이평선이 육십 일선이거든요. 각각 금액으로 보면은 이만 사천팔백 원, 이만 삼천팔백 원이죠. 그냥 이 안에 들어왔을 때 더 빠져서 만약에 오게 되면 잡는 거고, 그게 아니고 어중간하게 그냥 반등 한번 딱 나온다. 그럼 다시 한번 그냥 박스권 위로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굳이 무리해서 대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포스코디엑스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지금 밑에서 들어오고 있는 이 수급들 있죠. 이게 전부 다 빠져나가는 세력들의 매도 신호만 등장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급하게 팔 이유가 전혀 없다고 얘기했어요. 자, 일단 이날 방송에서 했었던 얘기가 뭐였냐면 포스코디엑스가 어쨌든 찔끔찔끔 밀리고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뭐 이때가 기회다, 뭐 물량을 담아야 된다, 뭐 다른 유튜브도 많이 봤을 거고 아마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평단가를 낮추려고 계속 추가 매수를 했을 건데 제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애매한 자리에선요 대응하는 게 아니고 그냥 관망을 하는 게 정석이에요. 그러니까 종목이 방향성을 확실하게 잡고 그냥 치고 가는 자리에서 확 따라 들어가거나 아니면 단기간에 과도한 낙폭을 보였을 때 저점을 잡는 거지, 이런 자리가 진짜 애매한 자리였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보시면 어때요? 중간에 한번 반등 주는 척 하더니 오늘 그대로 빼고 있죠. 그럼 우리는 다시 그냥 여기 밑에서 그냥 좋은 타점 기다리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포스코디엑스를 떠나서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기회를 잡으려면 돈이 있어야 돼요. 돈이.
그러니까 예수금이 있어야지 뭐 많이 내려갔을 때 밑에서 평단도 낮추고 뭐 최근에 수익을 챙기신 분들께서는 재매수에 들어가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내려갈 때마다 계속 물량을 담아봐요. 비중만 계속 커지고 내려가게 되면은 손해 금액만 늘어나고 내가 나중 가면 대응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다니까요. 이 내용을 저는 이번에만 말씀드렸던 게 아니고 이때도 한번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 영상은 제가 삼월 사일자에 찍었었던 영상인데 제가 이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을 진짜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하면서 끌고 가고 있는지 마찬가지로 영상을 통해서 간단하게만 좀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자리에서 내가 뭐 추가 매수할 예수금 없다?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최소한 지금 자리에서 매도한다? 이거는 정말 최악의 선택이에요. 어차피 기술적인 반등 무조건 나올 거니까 매도할 때 하더라도 나중에 올라갈 때 하시면 돼요. 뭐 나중에 올라가는 게 일 년 걸리고 이 년 걸리고 이런 것도 아닙니다. 이 정도의 과대낙폭이고 관세 이슈 이제 끝나잖아요. 현지 시간 삼월 사일 기준이면 오늘 새벽이거든요. 당장 내일만 되면 그냥 불확실성 해소로 인해서 알아서 반등 나올 수도 있어요. 왜? 관세 이슈가 이번에 처음 터진 게 아니잖아요. 지난주부터 관세 얘기 계속 나왔고 이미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됐어요. 그리고 어제 관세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재확인하면서 그것 또한 오늘 주가에 반영됐죠. 그럼 막상 내일이 됐을 때는 관세로 인한 단기 변동성 끝나고 자연스럽게 반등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때도 포스코디엑스가 이틀 동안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제가 이때도 분명히 얘기했던 게 뭐였냐면 위에서 잡으신 분들 밑에서 추가 매수할 돈 없으면 안 해도 된다. 근데 지금 이거 빠진 거 갖고 손절한다? 그거는 무조건 피해야 된다. 어차피 반등이 나올 건데 우리가 왜 지금 손해를 보면서 파냐. 당장 하루만 지나도 주가 반등 나올 수 있는 거다. 그리고 나서 내일부터 어떻게 됐어요? 반등 계속 나왔죠. 그리고 이렇게 지금 파동을 그려보면 다시 한번 밑에서 잡았던 것처럼 또 한 번의 기회가 오고 있잖아요. 지금 이 포스코디엑스는요, 여러분들 뭐 단기간에 내가 매수하고 하루 이틀 안에 급등하고 이런 걸 기대하는 종목 아닙니다. 자, 이런 거 기대하실 분들은 단타 종목 있잖아요. 다른 거. 그런 종목들 매매하셔야 되고 포스코디엑스는 무조건 중장기로 보셔야 돼요. 중장기로. 내려갔던 기간이 여러분들 일 년이에요. 일 년. 종목이 일 년 동안 계속 내려갔는데 이거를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전부 다 회복을 한다? 불가능하다니까요. 내려갔던 기간만큼 완만하게 우상향을 할 거예요. 근데 중간에 탄력이 붙는 자리가 언제냐면 삼만 천 원대 위에 주가가 안착을 했을 때, 이 삼만 천 원 돌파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우리가 이 움직임 따라서 주가가 천천히 가겠구나. 밑에 내려오면 잡고 위에 붙으면 팔고 다시 추세를 돌리고 박스권에 만들면 재매수에 들어가고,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뭐 직장도 다니고 본업 때문에 바쁜데 내가 뭐 종목이 갖고 있는 뭐 재료 공부하고 뭐 다른 시황 같은 거 공부하고 매매하기 복잡하잖아요. 영상만 잘 보셔도 지금 이 사는 자리인지 뭐 파는 자리인지 버티는 자리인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내용 잘 따라하고 계시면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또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장중에 중요한 매수 매도 신호 나오면 제가 문자로 타점도 보내드려요. 이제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 있죠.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포디라고 문자 한 통 남겨두시면요. 제가 이제 포스코DX 매수 들어갈 때 매수 문자, 그 다음에 매도할 때는 매도 문자 드릴 건데요. 어차피 방송에서 공개하는 내용이지만 방송 보고 우리가 대응하면 늦어요, 안 늦어요? 늦어요. 그래서 중요한 매수 매도 신호, 어, 저는 이제 세력 타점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세력 타점이 나왔을 때 문자를 드릴 거고요. 실제로 이 지표를 갖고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고 구독자분들한테는 어떤 내용으로 문자를 발송하는지 간단하게 예시 하나만 좀 보여드리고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타점을 잡는 구간이 어디냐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의 관점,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의 관점으로 보거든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최근에 한 달 사이에 무려 주가가 세 배 가까이 급등을 하고 있는, 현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 종목도 잘 보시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나와 있죠. 그리고 항상 이 매수 화살표가 나올 때마다 주가 반등이 나왔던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력들이 지금 주가를 어떻게 운전을 하고 있고 얘네가 물량을 팔고 있는 건지 담고 있는 건지 이걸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방송을 통해서 제가 브리핑을 하지만 방송 보고 매매하면 늦잖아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최근에 여러 가지 이슈가 겹치면서 급등이 나오니까 제가 분석하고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 아니고 그 전부터 이 노란 색깔 매수 화살표가 십이월 이십일자에 나왔었거든요. 이 전날에 바로 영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자, 실제로 제가 유튜브 채널에 올린 한화오션 영상이고 십이월 십구일자에 올렸던 내용인데요. 자, 우리 바쁘니까 자막 한번 켜놓고 어떻게 얘기했었는지 한번 분석만 해볼게요. 자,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삼만 이천백오십 원이었습니다. 자, 기업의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에 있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이랑 키 맞추기 과정을 통한 주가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림까지 다 그려놨었. 쌍바닥 만들고 주가는 급등을 할 거다. 그리고 실제로 한화오션 차트 보시면요. 제가 영상 찍었을 때가 이때예요. 쌍바닥 만들었고 다음날에 노란 색깔 매수 화살표 나왔죠. 얼마에 나왔어요? 삼만 삼천사백 원. 그리고 이날 나왔던 타점을 그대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실시간으로 문자를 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고 있는 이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자, 개인 고객 주식 명사수 확인하시고 우리 전송 내역 한 번만 간단하게 볼게요. 자, 이때 보냈던 전송 내역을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발송 일자가 언제였습니까? 십이월 이십일 열두 시 삼십 분. 자, 우리가 아무리 일 때문에 바빠도 밥은 먹고 일하잖아요. 점심시간에 문자 내용 확인하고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이때 한화오션은 제가 매수가는 삼만 사천 원 드렸고 목표가는 일단 대략적으로 칠만 삼천 원 드렸어요.
그리고 간단하게 재료에 대한 내용 설명드렸고, 가장 중요한 발신번호. 다른 사람이 보낸 거면 의미가 없죠. 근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삼백오십 분 정도 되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 전송해드렸습니다. 저는 뭐 이런 문자 보내고 돈 같은 거 안 받아요. 애초에 문자 사이트 요금제만 보더라도 무제한을 사용하고 있고 그만큼 여유가 있으니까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는 돈 같은 거 안 받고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애초에 유튜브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을 바로 대응하기 어려우신 구독자분들한테만 그냥 문자 보내드리는 거예요. 뭐 크게 특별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확인하고 만약에 이 자리에 들어갔어 봐요. 지금 벌써 수익률이 아, 백삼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실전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도 세력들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분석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고 계시던 영상 있죠? 잠시만 멈추시고요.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여러분들이 타점이 궁금한 종목 있잖아요. 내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받고 싶은 종목, 뭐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종목명만 그냥 주시면 돼요. 종목명 안 보내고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시면요, 제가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야 되고 가끔 가다가 이제 누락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종목명 까먹지 마시고 꼭 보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독 버튼도 저한테 들어오는 문자가 백 통이면 실제로 제가 영상 찍고 나서 구독자가 늘어나는 건 칠십 명, 팔십 명밖에 안 돼요. 그럼 이 중에서 누군가는 구독 버튼 안 누르고 그냥 문자만 보낸 거겠죠. 그러면 솔직하게 얘기해서 여러분들 저 속상합니다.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뭐 개인적인 매매하면서 우리 유튜브 채널 구독자분들 잘 되라고 영상 찍고 잘 되라고 타점 보내잖아요. 그럼 여러분들도 기브앤테이크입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내용 확인하고 수익을 봤으면요, 구독 버튼 눌러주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가끔 가다 유튜브 댓글 보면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야, 한화오션 너가 운 좋게 하나 잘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요. 한화오션 외에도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제가 십이월 십이일자에 올려드렸었고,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막 켜놓고 보면 어때요? 박스권을 만들어주면 이 안에서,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됩니다. 실제로 십이월 십이일자에 영상을 찍었었고 십이월 십이일이면 어, 대략 이때네요. 이때 얘기하고 나서 실제로 박스권 만들었죠. 그쵸? 그리고 이 박스권 안에서 타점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타점 나왔죠. 자, 그럼 이때 제가 문자를 보냈을까요? 안 보냈을까요? 당연히 보냈죠.
자, 아까 보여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이고요. 빠르게 확인 한번 시켜드릴게요. 자, 우리가 전송 내역 자세하게 봤을 때 발송 일자는 십이월 이십삼일. 자, 마찬가지로 점심시간에 보내드렸죠. 이때 이제 매수가는 이만 삼천오백 원 드렸고, 목표가 설명드리고, 이 차 목표가 설명드리고, 재료 말씀드리고, 발신번호는 제 번호. 저는 제가 보냈으면 보냈다고 얘기하고 안 보낸 건 그냥 말 자체를 안 꺼냅니다. 이때 참여하셨던 구독자분들은 대략 이백삼십 분이고, 실제로 십이월 이십삼일 같은 경우는 차트로 돌아와서 보면 이때죠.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일날 세력 타점이 얼마에 나왔어요? 이만 삼천이백 원. 그리고 나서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타점 잡고 나서 이렇게 급등. 대략 수익률이 지금 한 칠십 퍼센트 나오네요. 이거 외에도 제가 일월 초에 올려드렸었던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뭐 영상 틀어서 목소리 들으시면 이해가 좀 갈 거예요. 어떤 관점으로 봤었는지 한번 영상 틀어볼게요. 근데 어제자로 방향을 틀었잖아요. 이제는 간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올라가는 구간에 또 급하게 추격 매수하고 부랴부랴 들어갈 게 아니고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죠. 자, 이때도 제가 얘기했었죠. 방향을 완벽하게 상방으로 틀었다. 급등하는 구간에 부랴부랴 들어갈 게 아니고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 이거 일월 초에 얘기했었죠. 그리고 현대로템 차트 보시면요. 타점 한번 나왔고 횡보하는 구간에서 방향 틀었죠. 그리고 지금 주가 어떻게 됐어요? 구만 천백 원까지 올라갔죠. 그럼 제가 영상 찍었을 때 대비해서 지금 주가는 벌써 칠십 퍼센트 급등. 자, 올라가는 구간에 부랴부랴 들어가실래요? 아니면 미리미리 준비하실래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검증을 했고 실제로 문자를 발송한 내역도 검증을 하면서 매수 화살표에 대한 내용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렸어요. 그러면 매도는요? 지금 보여드렸던 종목들은 상승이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매도 화살표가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 근데 어떤 종목이든지 매일같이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그 종목들이 고점을 찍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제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매수가 나오고 매도, 매수가 나오고 매도, 그 다음에 매수가 나오더니 작년에 최고점을 찍었을 때 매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석적으로 움직였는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하나의 세력이 주가를 관리한 게 아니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작년 동안만 주가가 몇 프로 걸렸어요? 칠백 퍼센트가 올라갔던 거죠. 여러 번 세력들의 손바뀜이 있었고 그때마다 항상 고점에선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실전 투자 관점으로 볼 때 우리가 들어가야 될 자리와 빠져나와야 될 자리, 복잡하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문자 한 통 보내시면 그 무엇보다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들께서 시청하고 계신 종목의 종목명을 남겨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다른 종목 어떤 거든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에 제가 얘기했죠. Give and take예요. 항상 구독 버튼은 까먹지 마시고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이제 이어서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포스코DX 넘어와서 일단 앞에 지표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좀 설명을 드렸는데, 매집하고 나서 주가 올라가고 조정받고 다시 한번 매집 신호 나오고 주가가 반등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 조정받는 구간에서 매도 화살표가 안 나왔어요. 한마디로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정 수준 주가를 다 누르고 나서 반등하기 전에 이 노란 색깔 화살표 신호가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차분하게 보고 있다가 포스코디엑스가 추세를 돌렸을 때 확실하게 타점 잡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번에 올라갔을 때는 데이터가 있죠, 여러분들. 장기 이평선에 걸렸었던 이 데이터, 이 자리에서 어느 정도 분할 매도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디엑스가 장기 이평선 위로 주가가 안착을 하는지 아니면 안착하지 못하고 또 한 번 밀리는지 확인하고 나서 또 한 번 대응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포스코디엑스는 지금 백 미터, 이백 미터 전력 질주하는 종목이 아니고 장거리 마라톤을 뛴다고 생각을 하시고, 뭐 내가 포스코디엑스에 오백만 원 딱 투자할 거다, 혹은 천만 원 딱 투자할 거다, 매매 전략을 딱 세워놓고 대응을 해야 돼요. 그냥 뭐 올라가고 있으니까 대충 들어가고 내려가면 밑에서 뭐 팔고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저랑 이번 연도 하반기까지 꾸준하게 포스코DX 매매 같이 하면서 수익도 챙기고, 뭐 이전에 매수하셨던 분들께서는 지금 손해 많이 보고 계실 텐데 이분들은 큰 수익은 아니어도 제가 최소한 원금 잃지 않고 안전하게 물량 정리할 수 있게끔 많은 도움 드릴 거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혹시 아직까지 타점 신청 안 하신 분들이 있으면 지금이라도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으로 포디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전 내일 다시 한번 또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